오늘은 성공을 꿈꾸는 그대에게 동기부여가 필요한 날입니다. 이 영상은 성공 동기부여의 키워드를 바탕으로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 그대에게 지속적인 노력과 긍정적인 마인드를 심어주는 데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성공을 위한 목표 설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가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대의 노력이 흩어지게 되고 효율적인 성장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그대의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할 가치 있는 목표를 설정해 보세요. 이 목표는 그대의 꿈과 비전을 반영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노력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성공은 어렵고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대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매일같이 노력하고 변화를 위해 끊임없이 시도해야 합니다. 성공은 그대의 노력에 비례합니다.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도 꿈을 포기하지 말고 끈기와 인내심으로 노력을 계속해주세요. 어려운 과정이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는 의지가 그대를 성공으로 이끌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실패와의 대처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성공은 항상 일관성 있는 노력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실패와의 만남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패는 성장의 기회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하는 과정에서 교훈을 얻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대의 실패에서 배운 것을 바탕으로 더 나은 방향을 찾아나가면 됩니다. 여러분, 성공을 위해 노력하는 그대들에게 이 영상을 통해 동기부여를 제공하고 싶습니다. 그대들의 꿈과 목표를 위해 지속적인 노력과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도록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저희와 함께 성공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을 시작해봅시다. 고맙습니다. 마음가짐의 전환도 성공으로 가는 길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긍정적인 태도는 어려움 속에서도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제공합니다. 그대가 마주하는 각각의 장애물을 기회로 보고 그것을 극복함으로써 얻어지는 성취감을 즐기세요. 때로는 주변 환경이나 타인의 의견에 흔들릴 수도 있지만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자신감을 잃지 마십시오. 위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얻는 경험은 그대를 더 강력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대가 가진 열정을 믿고 꿋꿋이 나아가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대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십시오. 그 약속은 그대의 꿈을 향한 충실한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성공의 여정은 때로 외롭고 어려울 수 있지만 그대가 정한 목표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모든 순간이 더 큰 발전으로 이어지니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기억하십시오. 성공을 향한 길은 결코 쉽지 않지만 그대가 진정 원하는 바를 향해 나아가는 것만으로도 이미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함께 꿈을 키워나가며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향해 열정을 다해 도전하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